까마귀는 처음부터 까만색이었을까요? 아니에요. 까마귀는 원래 은빛 날개를 가진 아주 영리한 새였답니다. 그래서 태양의 신 아폴로는 집으로 데려다가 말을 가르치며 매우 아껴주었어요. 아폴로는 아내 코로니스를 무척 사랑하였는데 아폴로가 올림푸스 산을 내려와 있을 때는 매일 까마귀를 보내 아내의 안부를 들었답니다. 아폴로의 사랑을 받던 까마귀는 아폴로의 아내 코로니스에게 질투를 느끼게 되었어요. 어느 날 여행에서 돌아온 아폴로는 까마귀에게 코로니스의 안부를 물었대요. 아폴로의 말에 까마귀는 타오르는 질투심을 이기지 못하고 이렇게 거짓말을 했어요.
코로니스는 밤마다 술을 마시며 다른 남자들과 놀았어요.
까마귀의 말을 들은 아폴로는 당장 코로니스를 활로 쏴 죽이고 말았답니다. 그러나 자기가 없는 동안 아내가 짠 망토를 보고 자신의 실수를 깨달았어요. 화가 난 아폴로는 까마귀의 말을 빼앗고 아름다운 은빛 날개마저 까맣게 물들이고 말았어요. 그래도 화가 안 풀린 아폴로는 까마귀를 하늘에 매달고는 거짓말의 본보기로 만들었답니다.